안녕하세요, 레드알피엠 정수입니다.
네, 트렌드비입니다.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신형 팰리세이드.
네.
현대자동차가 처음으로 선보인 대형 SUV.
그쵸.
뭐 미국 기준으로 하면 midsize지만 국내 상황에 최적화된 대형 SUV를 보여주는 모델.
네.
그래서 이게 처음 출시가 됐을 때 현대도 예상 못했을 겁니다. 이렇게 많이 팔릴 줄이야.
그렇죠.
<laughs> 반도체 이슈 전에도 몇 개월 이상을 기다렸던 인기 차종이고, 뭐 단번에 그냥 바로 베스트셀러가 돼버린 그 차량이 바로 팰리세이드인데 출시된 지 4년 만에 페이스리프트 거쳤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상품성을 좀 개선을 해줬는데 요즘에 현대자동차의 페이스리프트랑은 조금 달라요. 약간은 연식 변경 느낌이 더 강합니다.
그렇죠. 네.
디자인적으로도 기존 디자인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형태이기도 하고,
사실상 팰리세이드의 끝물이라고 봐도 돼요. 이제 더 이상의 페이스리프트나 이런 거는 거의 없을 것 같고, 이제 전동화로 넘어갈 거니까.
마지막
네.
해당 차량은 가솔린이에요. 3008. 그리고 디젤 있고, 이렇게 팰리세이드는 두 가지 라인업 운영하고 페이스리프트도 powertrain에 변화 없습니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 특히 3.8 가솔린이 되면 차가 좀 달라요. 더 이상의 도심형 패밀리 SUV가 필요할까 싶을 정도로, 물론 요즘 같은 유가에는 부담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죠. 네, 네.
세금적으로도 많은 금액을 지불을 해야 되고 배기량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근데 2.2 디젤이 주지 못하는 좀 부드러움.
그렇죠.
물론 엔진은 예전 엔진이죠.
지금 이 3.8 GDI 엔진을 쓰는 게 팰리밖에 없어요. 모든 차가 다 스마트 스트림으로 바뀌었고, 배기량도 downsizing 터보로 바뀌었고, 유일하게 남아있는 현대에서 갖고 있는 가장 큰 자연흡기.
왜냐면 이제 플랫폼 변화가 없기 때문에 지금 적용되는 엔진을 얘한테 반영해 줄 수가 없습니다.
네, 미션 위치나 이런 것 때문에 공간도 그렇고 배열 자체, 구조 자체가 나올 수 없는 구조라서, 어쩔 수 없이 이 엔진을 계속 고집하는 거예요. 지금 얘네도. 기존 오너들도 가솔린이나 디젤에서 고민을 하시다가 디젤로 가신 분들은 가솔린 대비 약간은 만족도가 좀 떨어지는 게 사실이에요. 왜냐면 진동도 있고 소리도 있고 출력은 출력대로 아무래도 가솔린보다 좀 반응성도 느리고 좀 약하니까. 근데 이제 가솔린은 기름값의 부담이 살짝 좀 있죠. 세제에 대한 부담하고. 근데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2.2 디젤이 많이 팔렸지만, 그래도 이제 가솔린이 좋은 분들과 가족 패밀리카로 이용하실 분들은 가솔린 많이 선택해요. 디젤은 이제 일상에서 타고 내가 장거리 주행도 많고 이러신 분들은 디젤을 물론 선호하지만, 예.
그러니까 디젤이 필요하신 분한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디젤 엔진은.
네. 지금 대체할 게 없기 때문에 팰리스에 대해서는.
뭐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딱 극단적인 건데 3.8 가솔린이 되면 그나마 팰리세이드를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승차감도 그렇고.
예. 예. 그렇죠. 확실히 앞에가 좀 가벼워지고 이러면서 승차감도 좀 좋아지고 차가 좀 나긋나긋해요.
여기까지 이제 powertrain이었고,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변화된 거 느껴지는 건 승차감이 좀 변했습니다.
많이 좋아졌죠.
예전에는 노면 좋을 때 갈 때는 상관이 없는데 불규칙하거나 노면 좀 안 좋을 때는 약간 통통거리는.
그러니까 유럽 차에 갖고 있는 그 장점을 흡수하려고 세팅 자체를 이제 그렇게 한 거죠. 아예 처음부터.
그러니까 이때가 현대의 그 개독이었습니다.
근데 예, 개독이
이거를 꽉 잡을지 풀어줄지.
풀어줄지. <laughs> 예.
그러다가 이제 그랜저부터 풀었죠. 그리고 얘도 이번에 풀었습니다.
그러니까 풀을 수 있는 이유는 그만큼 이제 세팅에 대한 노하우와 그리고 댐핑 값을 조절하는 값을 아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몰랐기 때문에 차라리 꽉 조으는 게 더 좋은 결과를 냈고, 풀어버리면 진짜 옛날처럼 막 헐렁헐렁 휘청휘청 걸어버리니까 그러다가 이제 승차감도 만족할 수 있는 약간의 여유로운 좀 풍부한 느낌의 그런 느낌을 하면서도 롤을 제어할 수 있는 이제 그 세팅의 값을 찾은 거죠.
그러니까 하드웨어적인 서스펜션에 대한 변화는 없어요.
네, 변화는 없어요.
근데 그동안에 쌓였던 데이터를 가지고 세팅을 좀 바꿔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이 지상고?
네.
이것도 좀 내려준 것 같아요.
아마 제원상에는 똑같을 것 같은데 전륜의 휠 하우스 크기가 그 여백을 보면 꼭 다운 스프링 해놓은 것 마냥 확실히 공간이 작아졌어요.
그래서 그걸 줄여주고 댐핑을 조금 더 풀어준 그 느낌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스프링을 조금 더 강화해주거나 이렇게 하면 이런 세팅들을 바꿀 수 있거든요. 승차감 세팅을.
그래서 뭐가 변했냐? 큰 충격은 동일해요.
네.
크게 들어오는 충격은 동일합니다. 근데 자잘한 충격은 꽤 많이 걸러주는 편이 됐어요.
진짜 몽글몽글하게 잘 갈라져요. 잘 발라져요.
그러니까 저희가 디자인에서 말씀드렸을 때 이 전면부가 아메리칸 스타일 느낌이 좀 난다고 했었잖아요. 미국차 느낌. 승차감도 그렇게 좀 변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북미 시장에서 원하는, 북미 시장에서 좋아하는 세팅이에요. 유럽 세팅하고는 진짜 좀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저희 예전에 그 그랜저 타던, 그리고 저희 윗세대 분들, 나이 드신 분들이 좋아하는 그 세팅이에요.
네.
근데 저희가 생각했을 땐 이 세팅이 더 맞다고 생각은 듭니다.
왜냐면 여럿이 타야 되니까. 여럿이 타는데 너무 통통 튀면 피곤하거든요. 답답하고.
패밀리 SUV는 좀 더 맞고, 솔직히 2열은 큰 변화 없을 것 같아요.
네, 2열은 크게 없을 것 같아요. 후륜은 제가 보기엔 세팅은 똑같아요. 기존하고. 앞에만 바꿨는데도 불구하고 승차감을 충분히 바꿀 수 있다라는 결론을 얻었기 때문에 그렇게 세팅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주행 성능에 있어서는 승차감의 변화를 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흡입재를 좀 더 보강해줘서 정숙성 이런 걸 좀 더 해줬다고 하는데 솔직히 큰 차이는 없어요.
그러니까 저속 구간에서는 조용하네? 이렇게 돼요. 근데 고속 구간에 가면 거의 비슷해요. 별 차이 못 느끼겠어요.
그래서 저속에서 조금 조용해졌나 싶다가 아, 비슷하구나 <laughs> 이렇게 느끼실 겁니다. 그러니까 powertrain은 동일하기 때문에 동력 성능에 대해, 주행 성능에 대해서는 동일하고 승차감에 대해서 좀 변화를 줬고 전반적인 방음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비슷하다.
네.
대신 그냥 일반적인 수준에서는 다 이해할 정도.
왜냐면 4천만 원대, 5천만 원 위아래로 이 사이즈에, 이 엔진에, 이 powertrain에 이런 승차감을 가진 차를 못 구하거든요. 지금 현재는 이게 유일하거든요.
그리고 또 3.8 가솔린의 좀 장점이라고 하면 디젤보다는 150만 원이 저렴합니다.
그렇죠.
배기량은 더 훨씬 높은데도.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 있어서는 또 어느 정도 누적거리가 많지 않으신 분들은 거기서 좀 상쇄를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 3.8은 좀 다르구나, 디젤하고는 또 체감하는 그런 것들이 좀 더 고급스럽게 다가오는구나, 팰리세이드도 좀 더 고급스럽게 타실 수 있구나, 이런 걸 느끼실 수 있는 게 바로 3.8이 아닐까.
그렇죠.
그리고 이에는 뭐 해당 차량이 지금 사륜구동이나 이런 건 적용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앞쪽 전륜 구동 기반으로 가는데, 기존의 팰리보다는 핸들 응답성이 약간은
좀 늦게 따라와요.
좀 늦은 느낌이 있어요. 약간 delay가 있습니다.
이게 승차감, 그러니까 서스펜션 세팅을 바꾸면 움직임 자체에 요동치는 게 좀 달라지는, 요잉 값이 달라, 요 값이 달라지는데, 기존의 하드웨어를 그대로 쓰는 것들은 분명히 여기서 이제 이질감이나 뭔가 아쉬운 부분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는 거죠. 전체적으로 다 세팅을 바꾸자니 개발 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 그냥 있는 건 그대로 쓰자라고 했더니 약간의 뭔가 아쉬움이 계속 계속 조금씩 조금씩 보이는 거죠.
물론 일상주행에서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은 아닙니다. 대신 핸들량이 많아질 때, 이럴 때는 돌렸어요. 돌리면 얘가 갔어야 되는데 준비되고 갑니다. 그러니까 요런 delay가 조금 있어요.
<laughs>
저희는 돌렸는데 돌아가야 되는데 이제 돌아갑니다. <laughs> 이렇게.
핸들을 타각을 했을 때 복원력이 얘가 자꾸 똑바로 복원하려고 막 열심히 노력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의도치 않게 핸들이 자꾸 풀어지는 그런 경향도 좀 있고, 지금 요즘 현대차들이 계속 이 복원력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자연스럽게 가져갈까 노력을 하는 걸 알겠는데, 그거를 아직은 값을 못 찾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차는 너무 세서 틀었다가 힘을 살짝만 빼면 지가 획 원상태로 돌아가 버려, 이런 경우도 있고, 그래서 아직도 그거는 조금 더 세밀하게 좀 조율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결론은 뭐냐면 좀 더 여유롭게 부드럽게 패밀리 SUV로 타시라. 급하게 가져가시지 말고 핸들도 그렇고 가속도 그렇고 브레이크도 그렇고
여유 있게 타시라고. 서스펜션 자체가, 승차감 자체가 좀 더 풍부해졌어요. 여유가 좀 생겼어요. 그래서 이게 안에서 느껴지는 안락함이 확실히 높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어차피 winding 타고 이렇게 안 하실 거지만 좀 더 편하게, 좀 더 여유롭게, 좀 더 안락하게 타시라는 메시지를 얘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패밀리 SUV처럼 타라.
맞아요.
그런 목적성에는 조금 더 가까워지지 않았나.
그리고 이렇게 세팅을 바꾸면서 북미 시장에서 판매량이 조금 더 늘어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예상도 좀 해봐요.
그래서 여기서 오는 장점이 또 있어요. 뭐 일상주행에서도 조금 여유롭게 타실 수 있지만 장거리 주행할 때 좀 더 편합니다.
그렇죠. 피로도가 확실히 줄죠.
이 부분 또한 좀 더 패밀리 SUV에 적합한. 저희도 실물을 오늘 처음 보는, 많이 바뀌었네요. 여기는 약간 미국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훨씬 더 커 보이고 이렇게 좀 단단해 보이고.
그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잖아요. 요즘 현대자동차는 페이스리프트 때 대대적으로 바꿔버립니다. 완전히 다른 차인데 얘는 안 그래요. 그 이유가 안 그래도 잘 팔리잖아요.
예.
<laughs> 그게 대신 이 cascading 그릴 이게 위에는 넓고 안쪽으로 가면은 밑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형태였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대형 이 차량이 하기에는 되게 불리했어요.
예. 맞아요. 근데.
차가 좀 좁아 보이고 안쪽으로 몰아지는, 차가 이렇게 웅장해 보이는 느낌이 없었는데,
예. 직각으로 만들어서 좀 이렇게 우람해 보이게 각지게 약간 픽업 느낌도 좀 나게.
맞아.
그리고 이제 특이한 건 요게 이제 그 숨겨진 turn signal이에요. 멀리서 보면 요거랑 거의 똑같죠.
같이 되는 히든 램프.
약간 옛날 소나타 히든 램프처럼 했는데 여기 기술이 많이 좋아졌네요. 요것 때문에 훨씬 예뻐졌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보면 그냥 크롬 소재로 보입니다. 근데 요거 맞물려 갖고 딱 램프도 들어오고, 이건 잘한 것 같아요.
여기 면적도 좀 넓어지고, 이게 넓어졌어요. 더 넓어지고, 그러니까 불빛이 표시가 되는 부분이 넓어지고, 요걸 숨기면서 훨씬 예뻐졌죠.
그러게요. 그리고 바깥쪽으로 더 뺐습니다, DRL 램프를.
예. 예, 바깥쪽으로 뺐어요. 예.
그러니까 차가 더 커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고, 해당 차량 캘리그래피 최상위 트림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패턴 들어가고 하는 것도 전용, 그러니까 일반 모델하고 좀 다른 디테일 들어간 부분.
예. 그러니까 디자인은 매우 성공적이라고 봐요.
전면부는 진짜 잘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거의 뭐 그냥 아메리칸 스타일? 예전에 보에서는 약간 철갑 두른, 갑옷 두른 그런 느낌 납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
좀 더 듬직하고 강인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
예.
그리고 이렇게 측면 오면 측면은 변한 게 없습니다.
아, 휠만 디자인이 좀 바뀌었어요.
페이스리프트이기 때문에. 페이스리프트에 즐겨 사용하는 휠 새롭게 그려줬고,
프리미엄 느낌 내려고 휠을 저렇게 살이 많은 걸 좀 썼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멀리서 보면 괜찮은데 가까이서 보면 조금 뭔가 아직은 살짝 뭔가 좀 아쉬운 느낌 좀 있어요.
<laughs>
예.
어쨌든 대중적인 모델이니까 뭐 프리미엄 제네시스급은 아니니까.
예, 예. 예.
그리고 이전 모델에 비해서 한 1.5cm, 그러니까 15mm 늘려줬다는데 그건 뭐 체감되는 정도는 아닙니다.
그건 아마 범퍼 때문에 그럴 거예요. 범퍼 때문에.
좀 더 앞에 다듬는 그것 때문에 늘어난 것 같고, 전반적으로는 뭐 측면은 기존과 동일한.
예. 그리고 약간 조금 이거 의심이 가는 게 앞에 전륜 요 휀다가 많이 줄었어요. 이게 예전보다.
아, 그러네요.
뒤에는 똑같은데 주먹 지금 하나 들어가죠.
예전엔 좀 껑충해 보였는데
예. 약간 좀 뻥축했는데 요거 약간 좀 낮춘 것 같아요. 그건 이제 타면서 또 아마 그 이유가 이제 타면서 나타날 것 같고.
자세가 조금 더. 그리고 요 휠은 캘리그래피 전용입니다.
예.
그리고 뒤쪽도 동일합니다.
예, 뒤쪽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하나 바뀐 게 여기.
카메라 들어간 거. 요거 이제 GM그룹에서 제일 처음에 쓰고 지금은 많이 쓰죠.
요건 이제 실내에서 저희가 보여드릴 텐데, 요건 후방 카메라가 아니고요.
예.
룸미러 비춰지는 후방 카메라는 여기 있습니다.
예, 룸미러 카메라. 예.
그러니까 뒤에 또 카메라가 두 개가 된 거죠.
예.
그리고 머플러 한쪽으로 빼갖고 트윈돼 있는 요런 것들은, 이건 지금 3.8 가솔린 모델이라 요런 디테일 들어갔고, 전반적으로는 기존하고 거의 유사한데 전면을 파격적으로 바꿔주다 보니까 좀 더 웅장해지고 듬직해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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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뒤에서 보면 신형인지 구형인지 몰라요.
그러게요.
앞에서 보면 아, 신형이구나.
<laughs> 실내도 뭐 기존하고 동일합니다. 대신 외관에 했던 것처럼.
이건 소소한 부분들이 좀 바뀌었어요. 여기가 좀 복잡해졌는데 여기가 좀 단순해졌고, 요거는 이제 일부러 요 색깔이 기존에 이제 그 실버 색깔이었어요. 지금 그레이 실버. 버튼도 그레이 실버라 막 헷갈렸었는데 요거를 블랙으로 바꿨는데 요게 무광이 조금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소재가 고무 느낌 나는 그런 겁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게
그리고 지문이 잘 묻어요, 이거.
그래서 예쁘지 않아.
생각보다.
<laughs> 솔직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이거 간결해진 건 좋은데,
오히려 더 저렴해진 것 같아. 예, 여기,
시동 좀 켜볼까요? 시동 켜면. 이제 또 하나 바뀐 게, 요즘 요거 잘 씁니다, 현대.
네, 요거 자시죠.
일자로 쭉 늘어뜨려 갖고, 여기는 송풍구 아니에요. 이렇게 송풍구 돼 있고, 이렇게 송풍구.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 차가 훨씬 넓어 보이고 여기에 그 탑승했을 때 느껴지는 그 여유가 훨씬 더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좀 더 커 보이는, 그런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바뀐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터치로, 뭐 그랜저에서 봤던 뭐 그런 형식으로 바뀌어서 이런 거 상당히 좋아요.
예. 근데 이거 폰트 바뀌고 글자 크기도 커지고 해서 소나타 대비 확실히 좋아졌어요.
그런 것 같아요.
이건 잘 보여요. 그리고 아까 보시던 룸미러. 예.
요게 이제 이렇게 보입니다.
예. 근데 요거는 이제 frameless긴 한데 사실은 frameless는 아니에요. 예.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제껴주면 일반 미러로 돼 있고, 이렇게 요건 뭐 쉐보레나 그 캐딜락에서 봤던 거,
예. 일반. 예. 예. 예, 똑같고 요거 이제 위아래 조절하는 거. 밝기 조절하고 한 번 더 누르면 위아래 조절.
요즘 버전입니다.
예.
이거 초창기 때는 요게 없었어요. 그냥 룸미러 비춰주기만 했는데,
예, 너무 가까이 비춰서 불만이 많았었는데 그런 것들을 계속 개선하니까 좋아지네요.
이렇게 앞뒤로도 되고, 요거는 최신 버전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캐딜락에서 봤던 거기 때문에 만족스럽지 않으실까. 대신 이건 켈리만 돼요.
예. 그리고 요거 이제 불편하시면 이렇게 끄면 되는데 아마 처음에 타시면 이게 적응이 잘 안 될 거예요. 뒷차가 너무 가까이 보여서. 약간
이 사이드 미러 보는 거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위압감이 좀 느껴질 수도 있어요.
사물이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습니다. <laughs> 이거 광각 미러처럼 그런 느낌이 있어서.
예, 가까이 있어서. 실제로 보면.
그리고 당겨주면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이렇게 가림막입니다.
그렇죠. 예. 쿠션. 예.
그래서 이렇게 제껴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컵 홀더 안 할 때는 이만큼 공간 사용하고 눌러주면 이렇게 가림막 나와서 또 컵 홀더.
예. 요거 되게 편한, 요거 되게 편하고, 예.
잘한 거.
그리고 뭐 수납함도 이렇게 수납 여기 있고, 안에도 있고, 안에 충전기도 다 만들어 놨고, 그래서, 예, 생각보다 넓어요.
이거 되게 넓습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이렇게 브릿지 타입 쓴 게 넥스토 이후에 이렇게 팰리세이드에 쓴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요즘에 잘 가져가니까 현대에서.
예. 예, 근데 전자식 변속기 쓰면서 여기 공간을 자꾸 만들어 놓는데, 요거 실제로 쓰시는 분들 몇 분이나 있는데 좀 궁금해.
저희는 이제 카메라 놓고 할 땐 되게 좋습니다.
<laughs>
근데 일상 여성분들이 이렇게 가방 놓고 할 때도 어차피 전자식 들어갔으니까. 대신 요거는 버튼은 조금 그래요. 저희는 다이얼 더 선호합니다. 이왕 이렇게 더는 건.
그러니까 이게 눌리는 게 확실하지 않아. 왜냐면 이렇게 운전하다 보면, 아, 대충 여기 있겠지라고 눌렸는데 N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D를 또 한 번 누르거나 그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
맞아요. 또 하나는 delay time이 다이얼보단 조금 더 깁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적응하셔야 되는. 처음에 이것도 계기판도 풀도 아니었어요.
아, 맞아요.
근데 이제 연식 변경, 요 현대에서 사용하는 그 그래픽 들어가 있고,
지금 아반떼 거. 아반떼 거. 사이즈가 아반떼밖에 안 들어가게 생겼어.
<laughs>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요즘 들어가는 현대 들어가는 그 디스플레이.
뭐 그건 똑같고요. 제네시스 건 어차피 있으니까.
근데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런 것도 뭐 큼직큼직하게 잘 배치할 수 있어서, 이런 핸들 같은 경우에도 소나타 기존하고 다르죠.
예. 네, 소나타 거. 예. 근데 컨셉인가 봐요.
요것도 이제 바뀐 부분.
무광, 무광, 여기도 제네시스는 다 무광. 지금 무광을 되게 많이 썼는데 이게 그렇게 좋다고라고 말하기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저희가 예전에 그 하이 글로시 많이 써갖고, 아이고 관리 너무 힘들다, 반짝반짝, 이게 다 무광으로 바꾼 것 같긴 한데,
맞아요. 예. 근데 다 무광으로 바꿨더니 실제 소재보다 시각적으로 좀 저렴해 보이는 느낌.
이런 거 스피커 처리 이런 거는 잘 했습니다.
예, 가죽 스티치, 도어 스티치도 잘 넣고. 예.
이런 것도 잘 넣고, 그리고 시트.
예. 그리고 시트도 좋고. 시트 형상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 이제 볼륨감들을 좀 살린 것 같아요. 특히 요런데.
그리고 이런 패칭 스티치 들어간 것도 라인도 좀 바꿔줬고, 파이핑도 이렇게.
예. 예. 패턴하고, 예, 파이핑하고 이런 것들 좀 바꿔줘서
그리고 또 해당 차량은 켈리라 가죽도 되게 좋고, 위에도 이렇게 다 이렇게 스웨이드 느낌 나는, 이런 것들을 다 마감해놔서 이런 거 하이패스라든지 전반적으로는 기존에 부족했던 거 잘 채워주지 않았나.
예. 좋아요. 예, 시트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실용적이면서도 이 바뀐 거에 대한 그 시인성, 뭐 사용성 이런 것들 중심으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요거 지금 최대한 밀어놓은 상태입니다. 최대한 밀어놓은 상태고, 밀어놓은 상태에서 뒷자리는 뭐 예상하시겠지만, 예, 성인 탑승이 좀 어렵고, 예, 그리고 이제 최대한 당기면, 예, 최대한 조절을 하면 뒷자리 성인도 앉을 수는 있어요.
요거를 좀 조절을 하면,
근데 높이가 좀 낮죠. 어쩔 수 없는 이 하드의 루프가 좀 낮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거는 좀 양보를 해야 되는데, 시트가 확실히 좋아졌네. 2열 시트도 좋아졌.
그리고 펠리 때부터 이렇게 독립 시트 2열 요걸 가져가갖고 뭐 산타페도 추가를 해주고 했기 때문에 독립 시트가 확실히 편하긴 합니다.
그렇죠.
2열 거주성도 그렇고.
편하고, 예. 그리고 커튼도 잘 만들어놨고, 도어 컵 홀더도 여기보다 이게 훨씬 좋거든요. 도어 컵 홀더.
맞아요.
예, 확실히 편하거든요.
이쪽에 있는 거.
예.
그리고 앞뒤로 이동 가능하고 등받이 각도도 조절 가능합니다.
그렇죠. 예, 가능하죠.
물론 이 상태에서 형이 3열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이렇게 3열로 넘어가면 이렇게
3열은 아이들을 태우세요. 성인이 탑승하면 불만이 좀 나올 것 같아요.
좀 적당한 거리 가기에는 괜찮아요. 어차피 뭐 근데 좀 많은 거리, 장거리 갈 때는 확실히 성인이 타기에는 답답합니다.
짧은 거리는 괜찮아요. 예. 예. 3년 열선은 넣었어요.
이게 요번에 또 신형 바뀌면서
<laughs> 예. 여긴 또 C타입 들어갔고, 그러니까 이게 추가가 되면서 추가된 것들은 C타입, 기존 거는 그냥 USB 타입이고, 그리고 이제 열선 들어가서 3열의 거주성을 조금 더 높이겠다라는 이제 그 의지를 보여주는 것 같고.
그리고 펠리 괜찮은 게 요쪽을 잘 파놨어요.
예, 예.
헤드룸은 요런 부분들도
여기 잘 파놨고, 요거 이제 가운데 그 시트. 근데 많이 쓰시긴 않겠지만 그래도 가끔적으로 쓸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자녀분들 태우거나 또 짐을 트렁크에 놓으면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요런 데 놔두면 또 공간 활용할 수 있어서 3열에 대한 요 편의사양이라든지 거주성 이런 부분들도 어차피 요런 부분 때문에 펠리가 많이 팔린 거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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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여기 버튼이 있어요. 버튼이 있어서 타고 내릴 때는 편하게, 예.
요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로 내리면 되고, 그냥 탈 때는 다시 당기면 아니 땡기면 제일 뒤로 돌아오네요. 뒤로 갔으면 좋은데 메모리 이건 없다.
그리고 독립 시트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또 와도 되니까 여기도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공간이.
그렇죠. 네. 괜찮아요. 팔 두 개 내려도 성인이 다닐만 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주성에 있어서는 확실히 독립 시트 하시는 게 좀 더 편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건 진짜 많이 좋아졌네요.
그러니까 많이 좋아졌어요. ambient도 들어가고 이런 게 소재에 대한 부분이나 소재의 표현이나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좋아졌어요. 네.
시트도 확실히 좀 더 좋아졌고, 그리고 이런 데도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트렁크 개폐는 여기 아래 이쪽에 터치하면 되는
네. 그렇죠. 2열 통풍도 들어갔고. 근데 요거 지금 등받이 최대한 각도 아까 reclining 밀어놓은 건데, 밀어놓은 상태에서 괜찮아요.
뉘어놓은.
괜찮아요. 이 정도면 뭐 어차피 3열 다 안 쓰겠지만 다 3열 쓸 경우에도 뭐 기내용 트렁크 정도는, 기내용 트렁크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펠 괜찮았던 게 여기 이제 버튼 다 만들어놔서 조절할 수 있게.
네, 그렇죠. 3열 이제 다 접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전동식으로. 이거 원터치 되지 않나?
네,
얘는? 되죠.
네, 원터치 되네요. 네.
요런 것들이 이제 미국 브랜드보단 좋은,
네, 독일 브랜드도 이거 잘 안 해요.
대중적인 모델에 요렇게 원터치로 전동 되는 거는, 펠리는 요런 데 있어서는 확실히 2열은 이제 전동은 아니니까 이렇게 되는데 요것도 상당히 편합니다.
네. 네, 2열도 이렇게 해서. 네. 2열은 네, 접는 것까지만, 네, 접는 것까지만, 네, 펴는 건 안 되고, 네, 접는 것까지만.
펴는 건 안 되고 대신 3열은 펴는 것까지도 됩니다.
네, 3열은 펴는 것까지 됩니다.
그것도 다 원터치로.
네, 원터치로. 그렇게 돼서 짐 싣고 뭐 하고 이제 놀러 가기 편하지. 그러니까 실생활에서 어떻게 하면 편하게 더 이용할 수 있을까라는 거에 집중을 한 게 보이네요.
그럼 요런 것도 마감을 꽤 또 잘했네요.
이 시트가 바뀌면서 이것도 같이 괜찮아진 거거든요.
요런 데 마감도 그렇고 마감을 꽤 신경을 쓰, 물론 뭐 해당 차량이 캘리그래피 최상위 트림이긴 하지만 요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리고 이게 시트가 브라운이었네요. <laughs> 블랙인 줄 알았더니. 달 때도 그냥 버튼만 누르면 닫히는 전동식 트렁크. 팰리세이드가 출시가 되고 그리고 나서 데이터가 한 4년 정도 쌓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반영해서 상품성을 강화해 준 게 바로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팰리세이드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네. 네. 그리고 지금 이 팰리세이드 캘리그래피의 기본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시트, 캘리그래피 시트는 그러니까 승차감에도 도움이 많이 돼요. 쿠션감도 좀 바뀌었고 몸을 지지해주는 흔들력도 달라져서 1열뿐만 아니라 2열에서도 느끼는 안락함이 좀 더 높아졌어요. 확실히 좋아졌어요.
확실히 시트는 좋아졌습니다. 1열뿐만 아니라 2열도 독립 시트 하시면 시트는 확실히 좋아져서 거기에 대한 만족도도 좀 올라가시지 않을까.
맞아요. 예. 그게 전체적으로 조합돼서 승차감에서 느끼는, 안에서 탑승했을 때 주행 중에 느끼는 만족도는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현대자동차의 대형 SUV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모델 만나봤는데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이상 전 레드알피엠 감사합니다.
트렌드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